안, 안 보고 안 들으면 엄청 손해라죠. 산, 산뜻한 오후의 감성 충전소 안산 보라. 보, 보석처럼 반짝였던 우리들의 이야기. 라, 라디오 속 작은 행복 우리 함께 나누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추억 소원의 현장, 따뜻한 감성이 넘치는 곳 안산 보라의 중년 대표 디제이, 디제이 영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안산 보라 사행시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어땠나요? 우리 어렸을 적에는 사행시도 많이 짓고 스무고개, 수수께끼 이런 것도 많이 하면서 놀았었잖아요. 생각나서 한번 지어봤습니다. 수수께끼 하니까 생각나는데요. 수수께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음, 떡 중에 가장 빨리 먹어야 하는 떡은 뭘까요? 인절미? 아, 꿀떡이요? 아니죠. 정답은 헐레벌떡. <laughs> 어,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백 가지 과일이 죽기 직전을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아, 네. 맞았습니다. <laughs> 백과사전 정답입니다. 여기 우리 스태프분들이 수수께끼를 아주 잘하시네요. 아, 그럼 우리 이번에는 청취자분들께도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음, 어려운 걸 해야지. <laughs> 문제 내겠습니다. 길면 길수록 좋은 강은 무엇일까요? 준비한 첫 곡 들으시면서 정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을 댓글로 올려주시면 정답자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물은 제 책에 제가 친필 사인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첫 곡은 제삼 한강교 혜은이 님이 부릅니다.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삼 한강교 밑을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 젊음은 피어나는 꽃처럼 이 밤을 맴돌다가 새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만 갑니다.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은 첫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뚜루뚜루뚜 하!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삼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은 첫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어, 어, 뚜루뚜루뚜 하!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삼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이 제삼한강교 노래가 나왔을 때 중간에 하! 하는 부분이잖아요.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는데 아, 꼭 거기서 박자를 놓치는 그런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까르르 웃으면서 따라 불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요즘 그 케이팝처럼 우리 K문화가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건 잘 아시죠? 특히 오징어 게임이란 영화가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면서 우리가 어릴 적에 하며 놀았던 놀이와 문화들이 세계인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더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말이 끝나기 전에 후다닥 움직여야 하고 끝나면 숨도 못 쉬고 그대로 얼음이 되어야 했던 바로 그 놀이. 술래가 등을 돌리고 외치는 그 말에 우리들의 심장은 두근두근 뛰다 멈추다 하면서 웃고 넘어지고 때론 반칙하고 도망가다가 다투기도 했던 그 시절 놀이터의 주인공 놀이였죠. 요즘 아이들에겐 오징어 게임 속 무거운, 무서운 장면일지 몰라도 우리 세대들에겐 가장 순수하고 건강한 놀이 중에 하나였답니다. 그 영화 속에서 나왔던 딱지치기, 구슬치기, 공기놀이, 제기차기, 뭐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그런 놀이들이 세계인들의 관심을 갖고 배워보려고 한다는 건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네요. 저는 이렇게 손이 커서인지 공기놀이 할 때 이렇게 껌기 아주 잘했었거든요. 골목에서 동글동글 작고 예쁜 돌멩이 다섯 개를 주워서 애지중지하며 반질반질 해질 때까지 갖고 놀았었는데요. 아, 요즘은 이렇게 돌멩이도 구하기 힘들지만 아예 이렇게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고 돌멩이 구하기 힘드시면 이런 걸 사서라도 가족들과 공기놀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손을 많이 움직이면 치매 예방에 도움도 된다니까 일석이조 아닐까요? 그리고 또 실뜨기 놀이라는 것도 있었죠. 아, 기억나시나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반짝이는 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손가락을 쓰면서 뇌도 자극하고 또 여러 가지 도형을 만들면서 도형도 배우고 말이에요. 그 밖에 우리가 어렸을 때 했던 고무줄놀이, 뭐 다방구, 묵찌빠, 뭐 자치기, 그런 규칙을 통해서 질서와 양보를 배우면서 협동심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놀이들이 참 많았는데요. 그렇지만 우리 손주만 봐도 그저 캠, 컴퓨터 게임만 하고요. 요즘은 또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게임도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옛 놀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곡이 생각나서 준비했습니다. 가사를 한번 잘 들어보시면서 그때 우리 그 놀이 하던 그 시절로 함께 잠시 돌아가 보자고요. 어, 자전거 탄 풍경의 노래입니다. 보물 들어보세요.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저는 서울에서 자랐는데요. 그래서 크게 끄집어낼 만한 추억거리는 없습니다만 기억을 더듬어 보면 골목 어귀에서 사과 상자를 눕혀놓고 장사하시던 한 아저씨가 생각나네요. 그때는 제가 그분을 할아버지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연탄불에 납작한 국자를 올려놓고 설탕 한 숟갈 넣고 휘휘 저어서 녹으면 거기에 하얀 소다라는 가루를 넣고 나무, 나무젓가락으로 막 이렇게 저으면 마법처럼 쑥 부풀면서 맛있는 게 만들어졌었죠. 타기 전에 쏟아서 누르고 거기에 삼각형, 오징어, 별 모양 등 틀을 대고 누르면 그대로 그 모양이 찍히는데 그것을 모양대로 부러뜨리지 않고 잘 뽑으면 한 개를 더 주는 그런 룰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뽑기라고 했었는데 요즘엔 달고나라고 부르더군요. 아, 그 모양대로 뽑으려고 옷비누로 이렇게 꼭꼭꼭꼭 누르기도 하고 침을 발라서 조금씩 조금씩 떼어 먹으면서 조심조심 하다가 그만 똑 부러져서 울기도 했었는데 말이에요. <laughs> 그 할아버지가 저를 유독 예뻐하셨어요. 아이들이 아무도 없을 때면 이쁜아, 집에 가서 설탕 좀 갖고 와. 그럼 이 헬비가 만들어줄게. 그렇게 말씀하셨었고 저는 엄마 몰래 들어가서 설탕을 갖고 나와서 뽑기를 실컷 먹었더랬죠. 저녁 무렵이면 골목길에서 이 집 저 집 엄마들이 아이들을 부르던 목소리가 쩌렁쩌렁 했었어요.
영철아, 영수야, 밥 먹어. 미숙아, 그만 놀고 씻고 밥 먹고 숙제해야지. <laughs> 이렇게 말이죠. 요즘은 아파트 놀이터에도 아이들 노는 소리를 좀처럼 듣기가 힘들어요. 아이들이 어른보다 더 바쁘다니까요. <laughs> 이렇게 세월의 흐름에 따라 우리네 골목에서 사라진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네요. 철커덕 철커덕 엿장수 가위소리, 골목에서 울리는 배추 무 왔어요 하는 야채가게 아저씨. 지금은 찾아보기 힘든 소리들이에요. 골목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노래가 있네요. 어, 국내 첫 디제이 출신 뮤지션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민 씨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발표한 곡이에요. 골목길 듣고 와서 우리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기다리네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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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
저는 이 곡을 들으면 단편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 곡 어떠셨나요? 당시에는 성의 없는 보컬과 단순한 전자 리듬으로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리듬이 뿅뿅뿅 이게 뭐냐? 아, 이 곡이 히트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등등의 호평이 이어졌다고 해요. 하지만 그 후로 많은 뮤지션들이 다양하게 리메이크해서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죠. 이 가사의 내용은 이재민 씨의 실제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헤어진 여친을 잊지 못해 그녀의 집 골목에서 그녀가 들어오나 매일 밤늦도록 지켜봤고 그녀가 귀가해야 안심을 하곤 했는데요. 그러나 소심한 이재민 씨는 말 한마디 못 건네고 그저 매일 바라만 보고 말았다고 하네요. <laughs> 참 드라마 같은 이야기죠. 혹시 여러분들도 가슴 깊이 숨겨놓았던 이런 비슷한 기억 없으세요? <laughs> 아, 어떠셨나요? 저 디제이 영애와 함께 추억의 한 조각 챙기셨나요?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과 추억 속으로 빠져보니 시간이 너무나 빨리 지나간 것 같네요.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추억의 노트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올해는 장마도 길다는데 여러분 각별히 건강 챙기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지금까지 추억 한 스푼 감성 가득한 시간여행을 함께했던 저는 디제이 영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